대화의 방식이나 말투가 달라서 상대방의 언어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부족하여 갈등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로의 살아가는 어떤 방식들이 다르잖아요. 그죠? 한 배에서 태어난 어떤 쌍둥이 자매들도 서로 먹는 게 다르고 어떤 취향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른 것처럼 이렇게 서로의 어떤 다른 성향, 다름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갈등은 당연한 건데, 이 갈등을 내가 말하는 것들이 악한 의도를 가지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런 경험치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라고 상대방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렇다면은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하려고 나를 아프게 하려고 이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말해오던 패턴을 따라서 이렇게 말했구나. 이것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시작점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화의 방식, 말투 이런 거는 상대에게 이야기를 해서 일단 소리가 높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소리를 낮추는 거 연습을 합니다. 기분 좋을 때 해야 돼요. 싸울 때 하면 안 되고, 당신 목소리 왜 이렇게 높아? 낮춰 막 이러면서 싸우는 게 아니고, 예, 그때 기분 좋을 때, 서로 좋을 때, 우리가 기분 나쁠 때 말투가 너무 이렇게 목소리가 옥타브가 너무 높아진다. 그럼 낮추고, 그 다음에 소리도 작게 하는 거 우리 한번 연습해 보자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이 말투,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는 말투, 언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몇 개를 자기가 얹어놨던 거를 몇 개를 써요. 그래서 그거를 순화해서 하는 언어는 뭘까? 둘이 같이 상대방의 것만 쓰는 게 아니라 내 것도 상대에게 쓰라고 얘기해서 하루에 2개씩 바꿔가는 거 좋습니다. 그 언어를 쓰는 것보다 순화해서 쓰는 언어, 부드러운 언어, 그거는 뭘까? 그렇게 서로 의논해서 오늘은 이거 2가지를 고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아주 재미있어지지, 서로 말하는 게 아주 굉장히 재미있어집니다. 그리고 그거를 싸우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오늘 더 하자 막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